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나 왜 여기 있어? 자, 오늘 나온 epic showtime 카카, 세브첸코, 음바페, 귈러 살펴보도록 하죠. 카카는 올인 패스와 다이나믹 드라이브, 그리고 세브첸코는 액버와 올인 finishing, 음바페는 급강하 슛과 저거 뭐지? 저 의지력, 그리고 귈러는 마마페를 달고 나왔습니다. 자, 우리 귈러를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요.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176에 몸무게 67kg, 왼발잡이, 커난 보통, 반대발 정확도 보통입니다. 부스터는 공격 크리에이터가 부스터 되고요. 더블 터치, 룰렛, 커트 비하인드 턴, 세븐 컨트롤, 커브 컨트롤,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pinpoint 크로스, 바깥 감자, 마스터, 마이도 패소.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엘라스티코 달면 네마르 더 나가기 때문에 달아주고요. 중거리 슛, 원터치 슛, 투쟁심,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달고 싶은 거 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귈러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귈러는 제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만들어 봤는데, 와, 연계가 너무 미쳤다. 연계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마마페를 달고 나왔단 말이죠. 저는 드리블 조금 빼줘도 돼. 드리블 조금 빼고 여러분들 하체 힘에다가 조금 더 힘을 줘도 되거든요. 키가 176이니까 충분히 그래도 체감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귈러가 참으로 매력적입니다. 골결은 조금 낮긴 합니다. 골결은 좀 낮긴 한데 연계가 너무 좋아서 거기다 마마페까지 달려있어서 어시스트를 하는 데는 기가 막히지 않을까. 공격형 미드필더가 이런 연계를 갖고 있다? 이건 센터 미드필더 수준이거든요. 거의 피를로입니다. 물론 피를로보다 조금 낮아요. 자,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뿐만이 아니라 지금 드리블 조금 빼주고 스피드에다가 힘을 줘가지고 사이드 미드필더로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드필더로 써가지고 크로스 날려버려. 마마페 달려있잖아. 헤딩하면은 마마페에 영향이 있거든요. 헤딩 정확도도 올라갑니다. 야, 이런 거는 아주 기가 막히지 않나. 자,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여기에서 드리블을 두 개 정도 빼주고 하체 힘에 두 개를 올린다. 그러면 킥 파워도 올라가고요. 여러모로 귈러 저는 생각보다 매력적이다. 중미로 써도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중미로 썼을 때 근데 수비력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공격적인 중미로서는 괜찮아요. 골결이 그래도 조금 받쳐주거든요. 수비력이 안 좋으면 골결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골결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미로 써도 충분히 좋긴 합니다. 근데 중미는 웬만하면 수비력 좋은 애들을 저는 많이 쓰긴 하거든요. 이건 뭐 개인 취향이긴 한데.
자, 어쨌든 귈러가 기술은 하나밖에 안 달고 나왔지만 꽤나 매력적인 그런 능력치다. 수비 연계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부스터는 뽀른반 기술, 민첩성, 스트라이커의 센스, 판타지스타, 정확한 키, 공격 크리에이터, 볼 protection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세브첸코를 보도록 하죠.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요. 키가 183에 센터포워드, 키가 107, 아니, 몸무게 73kg, 오른발잡이, 커난 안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음으로 양발잡이. 부스터는 strength가 부스터 되고요. Scissors, accel burst, 헤딩, 커브 컨트롤, rising 슛, 중거리 슛, acrobatic 슛, 원터치 슛, 올인 finishing, 바깥 감차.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세브첸코 원터치 패스, 스루 파스, 투쟁심, 공중볼 경합, 그리고 나머지는 뭐 여러분들이 달고 싶은 거 더블 터치나 뭐 룰렛 뭐 이런 거 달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능력치 보도록 하죠. 자, 세브첸코 능력치 보면은 볼 간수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에요. 볼 간수는 여전히 둔탁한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스피드 좋고 공센이 매우 좋습니다. 순발력도 좋고 라인 브레이커로서 off the ball 움직임이 굉장히 좋다. Off the ball 움직임의 가속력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 한번 수비를 떨궈내고 달리기 시작할 때 스루 패스를 딱 줬을 때 세브첸코만큼 잘 받는 선수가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헤딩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키도 183에다가 헤딩 따는 것도 그렇게 잘 따진 못할 것 같고 정확도도 별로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면도날로 머리에다가 맞춰버리면은 어느 정도는 골을 따낼 수 있을 것 같다. 세브첸코는 off the ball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유형으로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세브첸코는 필법이 되려면은 여기서 헤딩 능력치가 엄청나게 좋았거나 아니면 드리블이 엄청나게 좋았거나 그 정도는 돼야 필법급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자, 부스터는 볼운반, 민첩성, 슈팅, 스트라이커 센스, 공중볼, 공격 크리에이터, 볼 protection, breakthrough, strength, off the ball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저번 세바랑 비교해달라고요? 저번 세바 한번 볼까요? 저번 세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요게 저번 세바. 저번 세바보다도 일단은 공격 센스가 이번 게 많이 올라갔네요. 근데 드리블 쪽은 저번 세바가 더 좋은데? 골결도 저번 게 일단 좋네요.
그렇게 뭐 엄청 차이나 보이지 않네. 그죠? 이것도 아마 그때 이거 그건가? 이거 여러분들 베일 뽑기 때 나왔던 그거 아니야? 베일 뽑기가 아니라 다른 거였나? 7명 뽑기에 나왔을 때 그 세브첸코 포함되어 있던 거. 그 걔 아닌가 이거? 되게 오래된 거? 어쨌든 저는 저번 세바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장단점이 좀 다른 느낌? 그죠? 베일 뽑기 때 나왔던 얘지. 자, 드리블 쪽은 저번 게 좀 더 좋은 것 같고, 오늘 거는 공격 센스, 그리고 스피드도 조금 올라가고 피지컬도 조금 올라가고, 하지만 저번 거는 골결도 좀 더 좋고요. 장단점이 조금 다른 것 같다. 예전 기술이 다르냐고요? 그 기술 이거 잘 나온 건지, 아, 여기 있다. 올인 finishing만 달려있네요. 저번 거는 올인 finishing만. 이번 거는 뭐가 달려있더라? 아, 액버까지 달려있다. 액버. 아, 액버는 잘 쓰는 분들은 잘 쓰는데 저는 못 쓰겠더라고. 자, 그 다음에 음바페 보도록 하죠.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요. CF 키가 178, 몸무게 75kg, 오른발잡이, 커나는 정반대발 조각, 또 높은 부스터는 스트라이커의 센스가 부스터 되고요. scissors, 더블 터치, 크로스오버 턴, 커브 컨트롤, 급강하슛, 중거리슛, 원터치슛, 의지력, 바깥 감차, PK 키커. 근데 의지력은 되게 음바페랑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음바페 진짜 결정력이 좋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놓칠 때 많잖아. 어쨌든 뭔가 의지력 하니까 음바페가 잘 어울리는 느낌이긴 해. 자, 여러분들 이거 음바페 능력치인데 어플의 오류로 음바페인데 사진만 세브첸코로 나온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음바페입니다, 여러분들. 자, 음바페 능력치를 한번 올려봤더니 와, 봐봐 여러분들, 방금 전에 봤던 세브첸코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세브첸코 공센이랑 지금 공센도 세브첸코랑 똑같고 스피드는 더 빠르고요. 순발력 더 좋고요. 드리블 더 좋고 그리고 골결도 더 좋아요. 물론 음바페는 헤딩이 없습니다. 근데 세브첸코가 헤딩이 있다고 말하기에는 애매한 수준입니다. 키도 애매하고 능력치도 애매하고. 그리고 피지컬은 세브첸코가 조금 더 좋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럴 때 필뽑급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맞죠? 자, 음바페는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여전히 킥파워가 조금은 아쉽다. 요즘에 나오는 선수들 킥파워가 꽤나 많이 올라갔거든요. 킥파워가 음바페가 항상 좀 낮게 나오더라고요. 아, 음바페 킥파워 강한데, 어? 얘는 감차 때려도 굉장히 강하게 나가지 않나? 음바페 킥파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언제나. 자, 근데 와, 얘는 off the ball 움직임도 미쳤고요. 드리블도 좋을 수밖에 없고 스피드 미쳤고, 와, 연계는 똥이에요. 연계는 똥이에요. 음바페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우리 저번 음바페 한번 볼까요? 노구리가 갖고 있는 음바페.
자, 음바페 저번 거랑 비교해보죠. 아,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음바페 아닌가? 나 음바페 한번 건너뛰었나 보다. 자, 이거 보면 공생이 많이 저번 게 안 좋네. 오. 야, 여러분들 이번 음바페 많이 좋아졌는데? 골결은 제가 저번에 조금 더 많이 올려줬네요. 자, 피지컬도 오늘 게 조금 더 올라갔고, 킥파워도 조금 더 올라갔고, 순발력은 많이 올라갔어요. 공생과 순발력이 꽤나 많이 올라갔다, 이번 게. 내가 드리블에 저번에 좀 많이 투자를 하느라고 공생을 많이 못 줬네요. 어쨌든 이번 음바페가 꽤나 매력적이긴 하네. 오, 이번 음바페 잘 나왔는데? 자, 일단 음바페 good shot이고요. 자, 그 다음에 까까. 자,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185, 몸무게 82kg. 맞다. 자, 음바페 이거 부스터 추천 안 드렸다. Breakthrough, off the ball, striker essence, 기술, 볼운반, 민첩성, 판타지스타, 슈팅, 정확한 킥, 공격 크리에이터, ball protection 추천드립니다. 자, 카카 찬스 메이커, 키가 185, 오른발잡이, 몸무게 82kg, 커난 안정, 반대발 정확도 높음. 부스터는 Breakthrough가 부스터 되고요. 더블 터치, 룰렛, step on control, dynamic drive, curve control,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올인 패스. 자, 일단은 다이나믹 드라이브를 달고 나온 카카는 최초인가 여러분들? 어쨌든 많은 분들이 카카를 기다렸는데 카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pinpoint 크로스, 그 다음에 엘라스티코 달면 4말 더 나가기 때문에 안 달아질 이유가 없고요. 그 다음에 바깥감차, 난로, 백로, 투쟁심, 뭐 이 중에서 원하시는 거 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격형 미드필더로 만들어 봤는데 일단 직선 드리블만큼은 기가 막히게 빨라요. 그냥 0tier입니다. 99, 99 찍어줬죠. 볼 갖고 뛰는 거는 그냥 이풋볼 최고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킥파워는 요즘 나오는 공격 미드필더 평범한 수준이고요. 순발력 괜찮고 균조가 생각보다는 조금 낮다. 조금 아쉽다. 자, 피지컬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티면서 패스해주는 그런 연계도 가능하지고 하고, 자, 공세는 조금 낮고 뭐 공미니까 자, 연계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땅볼 패스는 괜찮은데 플라이 패스가 많이 낮아요. 요즘 나오는 공격형 미드필더 플라이 패스는 87 이상 찍어주거든요. 아, 요게 조금 아쉬워요. 로빙 스루 같은 게 조금 아쉬울 수 있죠. 그리고 크로스도 조금 아쉬울 수 있고요. 자, 골결은 평범하니 괜찮습니다. 지금 카카가 저는 필보급으로 보이진 않아요. 필보급이 되려면은 균조도 조금 더 많이 올라갔어야 되고 플라이 패스도 조금 더 많이 올라갔으면은 필보급이 되지 않았을까. 약간 하자가 있어 보인다, 카카는. 근데 또 윙포워드로 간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윙포워드로 간다면 윙포워드로 가면 뭐 그래도 필보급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필보급? 필보? 필보? 1.2 tier 정도? 1.2 tier 정도? 반대발 정확도 높음. 근데 높으면 괜찮지, 여러분들. 매우 높음이 가장 좋긴 하지만 높음이어도 뭐 나쁘지 않죠. 자, 어쨌든 카카는 필법급처럼 저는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피지컬 많이 주고 섀도우는 어떨까요? 피지컬 저는 섀도우로 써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뭐 두 개 더 주고서 86 정도로 찍어줘도 괜찮고, 요 정도만 돼도 사실 피지컬 살짝 버텨주면서 연계하는 거는 무리가 없을 것 같거든요. 섀도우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능력치 그대로 섀도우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계도 되고 골결도 되고, 카카 필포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부스터는 Breakthrough Strength, Off the Ball, Striker Essence, 볼운반 민첩성, 기술 파워 슈팅, 판타지스타, 정확한 킥, 공격 크리에이터, 볼 protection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거 살펴봤는데, 저는 지금 여기서 필보급은 저는 음바페 하나, 음바페 하나라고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200뽑으로 나왔단 말이야. 물론 카카는 갬성 플러스 하면은 좋죠. 세브첸코도 충분히 뭐 쓸만은 해요. 귈러도 상당히 매력적인 능력치예요. 하지만 필보급은 음바페 하나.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지갑 사정에 따라서 고민을 해보시고, 저는 200뽑인데 음바페 하나, 난 안 돼, 난 안 돼.